어, 야, 이거 뭐야? 야, 가만히 있어. 어, 어, 야, 이거. 어, 거기 밑으로 가면은
간
뭐야?
아니,
씨발 만들 거면 안 하면 되지.
난 이미 다 했어. 철, 철수를.
뭐야?
뭐야? 잠깐만, 뭐야? 뭐 어, 딱 네 시 시작은 아니겠지.
아니, 이거 씨발 뭔데?
게임하면 되지.
나 학원 가야 되는데.
어, 미친 거 아니야, 이거 씨발 이거?
몇 시에 가?
학원 언- 학원 언제?
이렇게나 많다니. 이, 이건 구워 먹고 저건 버섯이랑 같이 볶아야지.
진한 거 같은데.
Drop it like it's hot. Drop it like it's hot. I drop it like it's hot.
뭐야?
Drop it like it's hot. I drop it like it's hot.
일 년 다 돼가는데 이제.
야, 이거 뭔, 뭔 자세지?
우와 멋있. 우와 허리가 꺾였는데?
요! 갑자기 찾아오다니 무슨 일이야?
뭐야?